안녕하세요. 찾아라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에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조팀장이 좀 오랜만에 대한민국 최고의 대형 세단 G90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너무나 매력적인 차량이에요. 영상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그리고 이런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지금 이 영상 아래쪽 자막이 아니죠. 댓글창이죠. 댓글창 보시면은 저희 찾아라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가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방문하셔서 저희가 차 많이 업로드 해놨으니까 그 중에서 또 좋은 차량, 원하시는 차량 고르시면 아주 좋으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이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 훨씬 더 쉬운 구매 상담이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꼭 기억하십시오. 이 번호판 번호 놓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신데 번호 꼭 메모지에 메모해 두시고 전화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G90 차량, 제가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그랬죠? 일단 번호를 보시면은요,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이 G90에서 용도 이력 없는 차량 찾기가 정말 거의 뭐 하늘의 별 따기만큼 힘든데, 용도 이력이 없다라는 첫 번째 매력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등급, 3.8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 신차가 1억 1천만 원에 달하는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프레스티지 등급은 전부 다 기본 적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Around view라든가 smart sensepack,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가 지금 보이시는 이 웅장한 그릴, 패밀리 룩이 적용된 웅장한 그릴에 아주 멋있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역시도 아주 샤프한 모습으로 멋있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19인치 크롬휠 역시도 기본 적용. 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대략 한 30% 정도, 이 정도 남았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옆쪽 한번 볼까요? 옆쪽. 단차가 있는지 또 확인하셔야죠. 보시면은 단차가 전혀 없습니다. 단차 전혀 없는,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제가 이 부분도 우리 고객님들께 강조를 합니다. 자, 조수석 문 딱 개방을 하면은 딱 가장 먼저 보이는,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 예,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탈거 후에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시공까지 맞춰 놓는다라는 거, 이거 자랑입니다. 예, 정말 자랑이에요. 그냥 새 차로 그냥 시트만 닦는 게 아니고 시트를 아예 드러내고서 구석구석에 있는 먼지까지 전부 다 클리닝 작업을 하니까 우리 고객님, 우리 고객님들의 가족분들, 예, 건강하게 맑은 공기, 예, 마시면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예. 자, 뒷바퀴 휠도 보실까요? 예, 보시면 아주 깨끗하죠. 타이어 tread 뒷바퀴도 대략 한 20, 30% 정도 가급적이면 교체를 하고 타시는 거를 권해드릴게요. 3.8 H트랙 전자식 4륜 당연히 뭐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역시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트렁크 안쪽 공간은 뭐 말할 필요 없이 아주 넓은 공간이고요. 자, 침수 흔적 한번 볼게요. 침수 흔적은 예, 전혀 없어요. 이 차량은 이제 원래 이제 이 공간에 스페어 타이어가 적용이 안 되어 있습니다. 예, 스페어 타이어 공간은 스페어 타이어 공간인데 G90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미적용이에요. 예, 보시면은 뭐 침수 흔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이 테일 램프도 저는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예, 테일 램프 아주 참 멋있고, 방금 뭐 이제 침수 흔적 없다라는 거 확인하셨는데 혹시라도 제가 침수된 차량을 판매를 하면은 100% 취소 환불 알고 계시죠? 허위 매물 소개를 해드리면은 제 발로 경찰서 가는 것도 알고 계시죠? 예. 뒷좌석, 이 차량은 뒷좌석이 좀 메인인 것 같아요. 뒷좌석 한번 볼게요. 뒷좌석 보시면 이 차량은 4인승 VIP 시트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뭐 지금 보시면 뒷좌석 컴포트라든가 모니터라든가, 예, 뒷좌석 승객분들 편의장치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G90의 프레스티지 등급 보시는 것처럼 고스트 도어 역시도, 예, 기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의 어떤 좀 품격을 좀 높여드리는, 예, 그런 부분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이에요. 차선 이탈 경보라든가 후측방 경보라든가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거 잊지 마시고 꼭 적용 받으시고요. 시트를 보시면은 이 차량은 예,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죠. 나파 가죽이 기본입니다. 거기에 등 쪽 부분은 보시면은 이제 또 퀄팅 무늬까지, 예, 격자 무늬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EQ900하고 이제 또 비교를 하시게 되면 훨씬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약간의 주름만 있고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여기 한 군데, 예, 한 군데에 뭐 안전벨트 끼임 자국인데 전반적으로, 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운전석 쪽 역시도 지금 보시면은 단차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예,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 G90의 프레스티지 등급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어떤 기업체의 CEO분들이 이제 많이 탑승을 하셨던 차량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관리가 안 된 차량이 없습니다. 이 차량 역시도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 같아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예, 4인승 VIP 시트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5대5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분이 훨씬 더 편안한 자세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죠. 거기다가 뒷좌석 컴포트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아주 편리한 부분이잖아요. 고객님들께서 어떻게 보면 가장 선호하시는 옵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 부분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반 정도 누우신 상태로 아주 편안하게, 예, VIP 좌석에서 VIP께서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옵션이 기본 적용. 거기다가 통풍 시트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시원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죠. 역시 VIP 좌석답게 VIP 고객님들한테 걸맞는 옵션들이 전부 다 기본이고요. 거기다가 또 있어요. 냉온 컵홀더가 적용이 됐어요. 냉온 컵홀더. 뒤에 계신 우리 VIP 승객분께서 음료를 드실 때 시원하게 또는 따뜻하게 드셔야 되잖아요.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냉온 컵홀더까지 적용된 정말로 명실상부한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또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오늘 지금 밖에 비가 오거든요. 이렇게 간단하게 디스플레이에서 날씨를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정보 제공, 뭐 골프라든가 부동산이라든가 뭐 스포츠라든가 지금 보신 이제 뭐 날씨라든가 원하시는, 예, 뭐 정보를 간단하게 제공을 받으실 수 있는 아주 뭐 이용하실 수 있는 분야가 넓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원하시는 동영상도 담아 오셔갖고 충분히 시청을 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부분이죠. 그리고 사이드, 예, 전동 커튼 역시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전동 커튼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도, 예, 지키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고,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차량의 뒷좌석은 정말로 VIP 고객님들께 맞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앞좌석으로 가셔갖고 앞좌석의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앞좌석으로 왔습니다. 일단 대시보드 가장 먼저 볼게요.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이제 특징이죠. 보시면은 가죽으로 대시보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너무 고급스럽죠. 가죽 대시보드 아래쪽 보시면은 real wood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그 아래쪽 보시면은 ambient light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최고 등급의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주 이쁘죠. 예, 너무나 이쁘고 너무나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 아래쪽 보시면 이제 12.3인치의 5세대, 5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간단한 교통정보도 확인을 하실 수 있고, 또 보시면은 5세대 내비게이션의 장점, 업데이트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동으로 받으실 수가 있다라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around view, around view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2분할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화면으로, 훨씬 더 선명한 화면으로 주차를 하실 때 좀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뭐 이 정도면은 우리 고객님들 전혀 불편함 없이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뭐 이제 프로토 공조기, 그리고 기어박스가 이제 또 역시 가죽 재질의 마감재로 이루어져 있죠. 이 부분도 아주 고급스러운 부분. 뒷좌석에서 보셨던 냉온 컵홀더가 앞좌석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운전자분, 승객분 역시 따뜻하게 시원하게 음료 온도 유지하시면서 이동을 하실 수 있고요. 키 우리 고객님들 아주 요즘엔 조금 걱정 많으신데 이 차량 카드키 포함 총 3개의 키 모두 보관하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립니다. 계기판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 10만 6,314km 주행한 차량이에요. 이 G90 차량은 이제 뭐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답게 5년 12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거의 다 일반 부품까지 모두 다 보증 수리를 받으실 수가 있죠. 이 차량은 뭐 대략 한 지금 3,700km 정도 보증 기간이 남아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차량 인수하시고 뭐 혹시라도 불편하신 부분은 가까운 블루핸즈 가셔갖고 전부 다 무상 서비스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상단 보시면은 HUD head-up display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전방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운행에만 집중하시고요. 차량의 주행 정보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제공을 받으시면 되시겠죠. 자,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스마트 센스팩 핸들 오른쪽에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까지 함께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장거리 이동하실 때는 또 뭐 특히나 이 명절 때처럼 좀 긴 시간 동안 운행을 하실 때는 너무나 좋고 너무나 편안한 옵션, 거기다가 긴급제동, 긴급제동은 너무나 또 안전한 옵션이잖아요. 마음 한구석이 좀 든든한 그런 옵션까지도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천정 보시면 천정 스웨이드 마감재까지도 적용됐기 때문에 실내 분위기는 뭐 너무나 고급스러워요. 우리 고객님들 G90 생각하신다면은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자, 오늘 조 팀장이 준비한 차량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등급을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신차가 약 1억 1천만 원, 뒷좌석 VIP 시트가 추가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냉온 컵홀더까지 추가 적용된 정말 명실상부한 풀 옵션의 차량이었어요. 주행거리 약 10만 6천 킬로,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고요. 뭐니뭐니 해도 용도 이력이 없다라는 아주 큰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G90 차량 신차가의 반값도 안 되는 4,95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이라든가 시승을 원하시는 고객님 시승 약속이라든가 전부 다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을 주문을 하시면 이 차량이 고객님 댁 대문 앞으로 달려갑니다. 편안하게 차량 구매에 이용을 하십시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린 부분, 저희 찾아라 중고차가 항상 약속드린 부분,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취급하지 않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역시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 드릴 거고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 팀장 믿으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제가 그런 차량 판매하면 100% 취소 환불해 드립니다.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